우선은 우리 사인이 지금 되어 있는 우리 CD 사인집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총 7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선물을 받고 싶은 분들은 눈치 보지 마시고요. 쪽팔림은 잠시입니다. 네, 선물을 가져가시면 그걸로 땡 잡은 거고요. 자, 지금 이 5인조 그룹, 걸그룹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손! 손! 자, 우리 아까부터 있던 학생, 여기 학생 앞에 나와보세요. 자, 우리 걸그룹의 이름 무엇?
블라블라.
블라블라. 자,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시고요. 자, 잽싸게 손을 드셔서 정답이라고 외쳐주셔야 됩니다. 자, 블라블라의 노래, 곡 제목은 무엇일까요? 저요. 정답. 참 잘했어요. 앞에 나오실게요. 자, 우리 그룹 멤버가 선물 드리면서 사진 촬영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쪽에 오셔서, 자, 우리 아침부터 오셔서 지금 여기 여러 지금 유튜브에 올려주고 계시는 분이세요. 자, 사진 찍으시라는 게 아니라 선물 받으시면서 <laughs> 사진 한번 찍으시라고. 자, 선물 증정해 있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전에 귀여운 애교를 보여주시는 분 어디 있죠? 귀여운 애교의 주인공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 정답 하자. 앞에 나오십시오. 두 분 다 나오세요. 다 나오십시오. 아닌가요? <laughs> 죄송해요. 틀렸고, 아예 우리 관객분은 빠지시고 다른 분. 자, 우리 아까 애교를 보여주시는 분 이름은 안다. 정답. 정답. 이름을 모르시나 본데? 맞아요? 땡. 틀렸죠? 맞았습니까? 앞에 나오세요. 자, 우리 멤버분이 선물 한번. 자, 증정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총 4개의 선물이 남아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선물 드리기 전에 우리 멤버분께 마이크를 다시 한번 넘길게요. 넘겨서 우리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다 보니까 우리 그 오피셜 및 홍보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멤버분께 홍보할 수 있는 잠깐 시간 드릴게요. 자.
네, 저희 인스타그램에 오늘 공연하신 거 저희 올려서 많이 좀 올려줘서 저희가 볼 수 있게 저희 블라블라를 태그를 하시면 저희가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네, 많이 많이 저희 그리고 블라블라 오피셜이라고 치면 저희 계정이 나와요. 저희 인스타그램 홍보 계정 거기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유튜브에도 저희 계정이 있어요. 그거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죠. 저희 블라블라 멤버들 개인 계정, 인스타 계정 다 있거든요. 저희가 직접 다 올리고 사진도 올리고 하니까 여러분하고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많이 오셔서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도 찾아가서 좋아요 다 눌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멘트 하신 우리 멤버분께 여기 지금 보이시는 분 중에서 가장 호응을 많이 해주신 것 같다. 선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분일까요? 한 분! <laughs> 빨간 바지냐? 너는 필요 없다. 넌 저리 가라. 자, 다른 분! 야, 나오십시오. 앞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나머지 선물 3개는 제가 다음 공연에도 제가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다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우리 걸그룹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참 잘했어요. 블라블라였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잘했어요. 블라블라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